명확하게 할 수 있고요. 이 명확하게 진단하는 팁을 오늘 여러분들께 좀 전수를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믿음가는치과 전한솔 원장입니다. 오늘은 충치 얘기인데요. 인접면 충치, 사이면 충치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런 인접면 충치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어디에 생기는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쉽게 생각해서 장시간 동안 어떤 부위에 음식물이나 치태 이런 것들이 반복적으로 끼고 부식 반응이 일어나면서 충치가 이제 시작이 되게 되는데요. 이런 탁 트인 공간에서는 충치가 잘 시작이 되지 않고요. 충치가 주로 시작되는 부분이 음식물을 잘게 부수고 분쇄하기 위해서 울퉁불퉁하게 되어 있잖아요. 이런 그루브 안에서 이제 시작이 되거나, 혹은 또 음식물이 잘 낄 수 있는 부위가 치아랑 치아 사이의 옆면, 이런 부분에서도 이제 충치가 잘 호발할 수 있는 부위가 되죠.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일반적인 충치와 다르게 인접면 충치를 진단하는 데 있어서 어려운 부분이 눈으로 이제 확인하기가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엑스레이를 이제 촬영을 하게 되고요. 보통 이제 저희가 치과에 오시면 이제 파노라마 사진을 이제 촬영을 하게 되고요. 이 파노라마 사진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인 구강 상태에 대해서 개요를 보는 거라면은, 저희가 파노라마 사진을 보고 이쪽 부분에 뭐 충치가 의심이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부분을 더 자세하게 보고 진단을 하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방사선 사진을 촬영을 하게 돼요. 그런 방사선 사진 촬영과 판독 과정을 통해서 충치를 진단을 하게 됩니다. 일단은 저희가 진료를 하는 데 있어서 체어 앞에 모니터에 크게 엑스레이를 띄워놓고 환자분들이랑 같이 보면서 설명을 드려요. 엑스레이라는 게 크게 보면은 하얀 부분과 까만 부분이 있죠. 하얀 부분은 엑스레이가 통과를 하지 못할 때, 뭔가에 막혔을 때 하얗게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치아가 있는 부분, 또 뼈가 있는 부분, 또 혹은 뭐 금속 보철물이나 이런 게 있는 부분은 엑스레이 하얗게 나타나게 되고요. 까만 부분은 엑스레이가 쉽게 통과를 하게 될 때, 비어있을 때 까맣게 보이게 되거든요. 근데 치아 안에는 까맣게 보이면 안 되겠죠. 원래는 치아 안에 이제 치질이 가득 차 있어야 되니까. 근데 하얗게 보여야 될 부분이 까맣게 보인다 라는 거는 이 안에 뭔가 이제 파먹고 있구나 라는 거를 저희가 이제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이죠. 사실 X-ray 판독은 굉장히 전문적인 영역이에요. 그래서 저도 우스갯소리로 예를 들어서 피검사처럼 딱 검사를 해서 뭐 수치가 십 이상이면 충치, 십 밑으로는 정상 이렇게 나오면은 뭐 정말 편하고 쉽겠죠. 근데 실제로 같은 치과의사 안에서도 이 X-ray 판독 능력이 다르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충치를 잡아내기도 하고 놓치기도 하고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이제 애매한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누가 봐도 정상인 소견도 있을 거고, 이거는 누가 봐도 충치인 경우도 있겠지만, 그런 경우에 가장 좋은 거는 일단 팔로우, 명확하게 이제 충치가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이거를 파고 들어가는 거는 어떻게 보면 너무 조금 공격적이고 과한 진료가 될 수 있겠고요. 환자분들한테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요. 충치가 의심이 되는데 X-ray 상에서 아주 명확하지는 않다. 그러니까 육 개월 뒤에 한번 다시 X-ray 찍어서 다시 한번 좀 지켜봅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일단은 말씀하신 것처럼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문적인 의학 지식이나 정확한 진단 도구가 없는 상황에서 환자분들이 가장 의지할 수 있는 거는 내 증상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프면은 뭔가 문제가 있다, 안 아프면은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실제로 저희가 진단을 하는 데 있어서 증상은 하나의 참고 대상일 뿐이고요. 이 증상과 실제 치아의 상태, 심각성이 비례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충치가 너무 깊게 진행이 되다 보면은 치수라고 하는 신경이 괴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이미 치아 안에 있는 신경이 다 죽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치아는 오히려 너무 많이 썩어서 이제 많이 아픈 단계를 <laughs> 지난, 지난 거죠. 네. 명확하게 할 수 있고요. 이 명확하게 진단하는 팁을 오늘 여러분들께 전수를 드릴게요. 이 법랑질이라고 하는 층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X-ray 상에서 굉장히 하얗게 나타나는데, 이 하얀 띠가 치아 외면을 연속성이 끊이지 않고 잘 이어져 있는지를 저희가 보게 되거든요. 특히나 치아 치아 사이면에서 보이게 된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이런 충치가 있는 의심이 된다라고 보고 그 부분을 이제 자세하게 들여다보게 되는 거고요. 상아질은 더 무른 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충치의 전파가 더 빠르거든요. 그래서 상아질을 만나면 갑자기 이 검은 부분이 확 넓어져요. 이거를 회복을 하는 과정에서도 보통 이제 입안에서 직접법으로 이제 때우기는 어렵고 본을 떠서 인레이나 이런 보철물로 이렇게 회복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인접면 충치를 치료하는 데 있어서 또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환자분들에게 이런 부분을 이제 설명을 하고 이제 동의를 얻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은 일반적인 충치 같은 경우에는 저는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입안에 이제 사진이나 엑스레이를 이제 띄워놓고 환자분들한테 보여드려요. 지금 입안의 모습이 이렇고 X-ray 소견이 이렇고 이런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라고 환자분들도 직접 모니터로 내 입안 상태를 이제 확인을 하시면은, 아, 내가 이런 이렇게 치료를 받아야 되는구나 라고 납득이 되시는데, 인접면 충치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그냥 입안 사진을 보면은 되게 멀쩡해 보여요. 응? 이 사이에 안 보이는데 충치가 있다고? 진짜 있는 거 맞아? 이렇게 생각을 하시기 쉬워요. 그래서 저는 특히나 인접면 충치 같은 경우에는 치료 중간중간에 구강 내 임상 사진을 찍어서 실제로 안쪽에 충치가 이렇게 진행이 되어 있었고 저희가 이렇게 제거를 했습니다 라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런 일례도 있어요. 어떤 분이 이제 와서 검진을 했는데 제가 이제 인접면 충치가 여기 여기에 충치가 있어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저 작년에 치과 검진 받았고 거기서 충치가 없다라고 했는데 이게 몇 개월 만에 갑자기 충치가 이렇게 생겼다라고 하니까 좀 납득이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실제로 뭐 이해가 되죠. 갑자기 몇 달 만에 충치가 막 진행이 됐다라고 하면은 그런 분들한테는 제가 더 이제 신경을 쓰고 설명을 자세하게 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X-ray 소견상 이렇고 입안의 상태가 이렇기 때문에 인접면 충치가 확실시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실제로 치료하면서 또 사진을 찍어서 보여드리면은 놀라시죠. 충치가 많이 진행이 되어 있었구나 하고 놀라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인접면 충치에 대해서 특징 그리고 또 특징적인 X-ray 방사선 소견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이제 치과에 이렇게 검진을 받고 하실 때가 있으실 텐데, 인접면 충치의 소견이 이렇구나 라는 거를 이제 알고 계신다면은 검사를 받고 입안의 상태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훨씬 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이제 생각됩니다. 어, 오늘 영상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좋겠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